무, 여보. 응, 응,
아니야, 색깔이 다르잖아.
응.
맞았어, 잘했어, 분홍색.
이거요. 꽂았다, 꽂았다, 꽂았다.
맞아, 똑같다. 숫자가 똑같다.
어, 이거 할까? 아기야,
맞아, 여기야.
아기야.
어.
이거, 아따, 따따다. 야, 남,
삼,
유,
육. 연지야, 뒤집어봐, 뒤집어봐. 어. 아니, 거꾸로 뒤집어봐. 뒤집으면 할 수 있어. 아니, 다시 한번 뒤집어주세요. 헉, 맞았어. 맞았어. 그렇게 하는 거지?
응,
와, 잘한다.
응, 따,
그건 뭐야? 응.
거, 어디야?
여기야?
응, 따도, 어디야? 어디야?
응, 여기야.
따따, 음,
와, 연지 엄청 잘한다.
따따, 뭐야?
그건 나누기,
뭐야?
더하기, 곱하기.
뭐야? 꽃따따, 따따, 꽃따따요.
다 하고 뒤집어야지.
아!